오유진의 콘서트를 둘러싼 논란은 시간이 지나며 점차 다양한 시각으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장윤정과의 연관성 때문에 발생한 갈등이 단순한 음악적 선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세대 간 음악적 유산과 그 계승 방식에 대한 깊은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유진은 논란 속에서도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녀는 기자회견을 통해 장윤정 선배님은 저에게 영원한 롤모델입니다. 그분의 음악적 유산을 훼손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곡을 통해 제 나름대로의 해석과 감정을 담아 팬들에게 새로운 느낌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라고 말하며 논란을 일축하려는 노력을 보였습니다. 또한 그녀는 장윤정 선배님의 팬들에게도 이 곡이 어떤 의미로 다가갈지 항상 고민하며 준비했습니다. 앞으로도 선배님을 존경하며 제 음악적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조영수 작곡가는 오유진을 두둔하며 이 곡은 장윤정 선배님을 위해 만들어진 곡이지만 결과적으로 오유진가 자신의 스타일로 소화해낸 점에서 또 다른 가치를 찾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두 아티스트 모두를 존중하며 이번 논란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풀리길 바랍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오유진의 콘서트 현장에서는 예상과 달리 그녀를 응원하는 팬들의 뜨거운 호응이 이어졌습니다. 콘서트 도중 오유진은 이 곡을 부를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선배님께서도 응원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라며 담담히 곡을 선보였고 무대가 끝난 뒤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그녀를 격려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오유진은 장윤정 선배님의 음악적 유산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하며 새로운 가치를 더하고 있다라며 그녀의 용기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반면 여전히 강한 비판의 목소리도 존재합니다. 장윤정의 오랜 팬들 중 일부는 선배님의 곡을 다른 사람이 부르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라는 의견을 표명하며 아티스트 간 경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논란은 한국 음악씬에서 아티스트의 음악적 자유와 유산에 대한 존중 사이의 균형에 대한 새로운 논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미자 선생님의 긴급 투입은 논란 속에서 공정성과 신뢰를 회복하려는 제작진의 강력한 의지로 보입니다. 이미자는 단순히 레전드 가수로서의 명성뿐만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음악적 통찰력과 후배 가수들을 향한 따뜻한 조언으로 널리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참여는 단순히 심사위원 한 명을 추가하는 것을 넘어 프로그램의 신뢰성을 높이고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자극을 줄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미자 선생님이 심사위원으로 등장하자마자 그녀는 참가자들의 노래를 진중하게 듣고 분석하며 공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특히 오유진의 무대를 본 후 그녀는 음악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전달하는 예술이라며 오유진의 진솔한 감정 표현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논란이 되었던 마스터들의 평가와는 차별화된 접근 방식으로 시청자들로부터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조영수 작곡가의 부재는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의문을 남겼습니다. 조영수는 그동안 미스터트롯, 미스트로트 시리즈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해왔고 참가자들의 음악적 성장에 중요한 기여를 했던 만큼 그의 부재는 일부 팬들 사이에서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이에 대해 제작진은 조영수 작곡가와 일정상의 문제로 이번 시즌에는 함께하지 못했지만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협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유진의 탈락에 대한 여파는 여전히 크지만 이미자 선생님의 참여는 프로그램이 공정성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심사 방식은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것을 넘어 참가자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과 격려를 전하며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참가자들이 한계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찾는 과정이 중요하다며 모든 참가자가 이 무대를 통해 성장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미스트로트의 심사 방식과 프로그램 운영 전반에 대한 개선의 필요성을 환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작진은 이미자 선생님의 조언과 시청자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향후 시즌에 대한 개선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들은 여전히 오유진의 탈락과 관련된 논란에 대한 명확한 해명을 원하고 있지만 프로그램이 새로운 심사위원과 함께 공정성을 강화하려는 모습을 보이며 다시금 신뢰를 얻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심사위원으로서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역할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참가자들의 가능성을 이끌어내고 음악적 성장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심사는 전문적이고 객관적이면서도 진심이 담겨 있었기 때문에 많은 참가자들이 그의 조언을 깊이 새기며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이처럼 조영수 작곡가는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참가자들에게 음악적 멘토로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미스트로트의 심사 방식에 대한 논란은 그의 빈자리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시청자들이 공정한 심사 기준과 전문성을 요구하는 상황에서 조영수 작곡가의 복귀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냉철하면서도 따뜻한 조언은 참가자들에게는 희망과 도전을, 시청자들에게는 신뢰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편 조영수 작곡가의 복귀 가능성에 대해 제작진은 조영수 작곡가와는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향후 시즌에서도 함께 협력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번 시즌에서는 다른 심사위원들의 색다른 접근 방식으로 심사의 다채로움을 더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의 참여 여부와는 별개로 이미자 선생님이 심사위원으로 합류하면서 프로그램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미자는 깊은 음악적 통찰력과 후배들에 대한 애정 어린 조언으로 프로그램의 신뢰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참가자들에게 음악은 기술이 아닌 마음의 언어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모든 무대에서 감정을 담은 진심 어린 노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스트로트는 참가자들의 열정적인 무대와 심사위원들의 다채로운 평가로 논란을 점차 잠재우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여전히 공정성과 투명성을 요구하며 프로그램이 더욱 발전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에서는 조영수 작곡가와 같은 전문 심사위원과 함께 더욱 강력한 구성으로 돌아올지 아니면 새로운 변화를 통해 또 다른 가능성을 모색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논란과 상황은 단순히 특정 참가자나 심사위원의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 오디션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구조와 공정성에 대한 근본적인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박서진과 전유진, 그리고 이번에 탈락한 오유진서까지 실력 있는 참가자들이 불공정한 평가 구조나 심사 방식으로 인해 탈락하거나 제대로 된 기회를 받지 못하는 상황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특히 오유진서의 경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며 많은 팬들을 사로잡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탈락으로 인해 그녀의 팬들은 그녀가 공정한 평가를 받지 못했다고 느끼며 방송사와 제작진을 향한 불만을 강하게 표출했습니다. 이는 박서진과 전유진의 경우와도 유사한 흐름으로 오디션 프로그램 내에서 특정 참가자들이 시스템적으로 불리한 대우를 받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더욱이 팬들과 대중의 목소리를 잠재우기 위해 참가자들이 직접 나서서 자신의 탈락을 정당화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상황은 참가자들에게 너무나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오유진서 또한 탈락 이후 팬들에게 감사와 사과의 메시지를 전하며 자신이 부족했기 때문이라는 겸손한 태도를 보였지만 팬들은 이러한 모습이 오히려 더 큰 안타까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심사위원의 공정성과 심사의 투명성에 대한 필요성을 더욱 절실하게 만듭니다. 조영수 작곡가와 같은 전문성과 진정성을 갖춘 심사위원들이 다시 등장하거나 심사 구조 자체가 대대적으로 개선되지 않는 한 이러한 논란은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지어 참가자들은 자신의 경력을 위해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하지만 그 과정에서 겪는 불공정함과 스트레스는 커리어 초기에 큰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과 같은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은 대중의 관심을 크게 받는 만큼 제작진은 책임감을 가지고 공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공정한 심사를 위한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참가자들의 권익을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참가자들이 탈락 이후에도 긍정적으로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결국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흥행 여부에 그치지 않고 음악 산업 전반의 신뢰성과 지속 가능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오유진서, 박서진, 전유진과 같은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하고 그들의 실력과 열정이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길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